난 시카노인 헤이조라고 해. 텔료 봉행에서 사건 해결이 가장 많고 빠른 탐정이지. 외도를 조사하고 애완동물을 찾고 탐정소에서 받은 사건은 다 그저 그랬고 시시했어. 알잖아. 난 싸움, 심부름, 물건 찾기 같은 일은 안 해. 탐정이라면 어떻게든 빠져나가려는 범인의 요행 정도는 머리를 써서 막아줘야지. 그리고 단서를 연결해 진범을 찾아내고 퍼즐의 마지막 조각을 맞추는 거야.
제압본.
후, 마지막 순간에 꼭 반항하는 사람이 있어. 마치 그게 통할 것처럼 말이야. 흑! 핫!
얘 뭔가 이번에 오성처럼 만들어준 느낌인데? 오, 야 연출 봐봐.
주먹 맛 좀 볼래?
연출 좋네?
순순히 자백해!
어, 일월에 정수 끼고 있구나. 사성. 하긴 일월 어울릴 것 같긴 해.
방금 내린 비에 단서가 지워지면 안 되는데.
폭력으로 자백을 받아낸다. 얘 폭력 싫어한다고 하지 않았나요?
주먹 맛 좀 볼래?
주먹 맛 좀 볼래? 비폭력주의자지만 주먹 맛은 보여줘야 되는 헤이조입니다. 주먹 맛 좀 볼래?
순순히 자백해!
순순히 자백해. <laughs> 발차기 하면서 순순히 자백해라 그러네. 이게 무슨 탐정이야. 폭력으로 알아내는 거면 그 탐정 맞아 그거? 머리 써야 된다면서 왜 주먹이랑 발을 쓰고 있어? 머리를 써서 막아줘야지가 그거구나. 머리, 물리.
후, 마지막 순간에 꼭 반항하는 사람이
봐봐. 이제 반항하니까 뭘 하겠다는 얘기야. 주먹 맛 좀 보여준다는 얘기잖아.
마치 그게 통할 것처럼 말이야. 주먹 맛 좀 볼래? 순순히 자백해!
순순히 자백해? 머리 가로 열고 물리. 야, 컨셉 되게 확실하다 요번에 헤이조. 피비도 되게 잘 뽑았는데 오성 캐릭 같아요. 아, 이제 원신이 참 이런 건 잘해요.
僕は鹿の院平蔵。
요거다.
天領奉行で最も多くの事件を迅速に解決する。浮気調査にペット探し。探偵所の案件はいつもこんな感じで、戦闘やお使い、物探しみたいな仕事はしないけどね。逃げようとする犯人を優れた頭脳で捕まえる。それが探偵の仕事だ。
테페이?
手がかりをつなげて真犯人に迫り、自らの手で破命に最後の一かけらをはめ込む。
진정한 탐정이라면 머리를 써야지.
まったく。くらえ！
확실히 느낌이 다르네요.
The name's Shikanoin Heizou, sharpest and most successful detective of the Tenryo Commission.
야, 이건 좀 별로다.
Detective agencies spend too much time investigating extramarital affairs and tracking down runaway pets. And it goes without saying that fighting thugs and fetching things isn't my kind of work. A true detective uses their smarts to outwit criminals at every single turn. You keep following the clues until you find the culprit. There are always those people who resort to violence at the very last second, as if that'll somehow solve their problems.
영어 뭔가 대사가 길어.
Fracture! Confess!
어, 개인적으로 한국어가 제일 괜찮아요. 중국어 버전요. 어... 별로 안 듣고 싶은데?
我叫鹿野院平藏，是天领奉行里破案最多最快的侦探。调查外遇、寻找宠物，从侦探社接到的案件总是那么几类，你懂的。打架、跑腿、找东西之类的活我是不做的。一步步找出真 凶，直到亲手为拼图 嵌上最后一笔。
뭔가 영어보단 듣기 괜찮네. 근데 원래 중국어가 아니던데 중국어 되게 괜찮게 들린다 이번엔. 뭔가 중국어는 들었을 때 거부감이 드는데 이번엔 안 그러네. 침착해서 그런가?
赤拳，
아, 중국에 좀 젠틀한 사람이 말하면 요렇게 들려요? 어, 괜찮네? 아, 성조 때문에. 아, 대부분 성조 때문에 크게 소리 지르듯이 말하기 때문에 듣기가 싫은 거고, 침착하게 얘기하면 듣기 괜찮다. 중국 성우로 원신하면 다들 엄청 침착해서 무협물 보는 느낌이더라고요. 어, 그래? 내가 기억하기로는 베넷이 좀 이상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종종종종종종 막 이랬던 것 같은데 내 기억으로는. 카즈하, 야란, 신학, 벤티 좋다고. 근데 일단 오늘 헤이조는요 네 개 중에서 한국이 제일 듣기 괜찮았어요. 개인적으로는 한국이 제일 호입니다. 그리고 영어가 제일 불호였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중국어가 듣기 괜찮네요. 듣기 좋은 게 신학 듣기 좋다 그랬었고 카즈하 듣기 좋다고 했었죠. 야란, 카즈하, 베넷 이렇게 들어봅시다.
不必心急。
어?
收，眼术如何？
踏风，风共云行。
<laughs> 오!
哦，该总攻击了。
아니, 제 베넷이 베넷이 깨는데?
一律奉行。嘿，听令，收起来吧。
베넷이 좀 깨는데요?
也很疼。
어, 신학 괜찮다. 아, 신학이란다. 야란 괜찮다.
可叹落叶飘零。
行，我来保护大家。
아이씨. <laughs> 베넷이 자꾸 깨는데요, 소리를.
有大家在身边，上。
요단강 갈 준비해.
风共于行。
<laughs> 요단강 갈 준비해. 아, 야, 베넷이 조금 그렇네. 베넷이. 아, 중국어 나쁘지 않는데요? 아야토 한번 들어볼게요. 클레도 한번 들어보고 종류도 한번 들어봅시다. 진누나. 아, 가무. 가무도 들어보죠.
嘿咻，全都可以照完。
어, 클레, 클레 소리 조금 괜찮은 건가?
苍流水影。
此乃天道。
어, 야, 종류. 야, 종류 괜찮네.
安如
剑影。
闲人勿扰，
固若
这项工作该划掉了。
어, 가무도 나쁘지 않은데?
神女流，水右。
아야토는 뭔가 안 어울린다.
火力全开，呼呼，弹起来吧！
어, 클레도 괜찮은 것 같다? 뭐지?
天理长驱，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秋水三尺。
어?
霜寒化生，风雪的缩影，
야, 가무도 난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天动万象。
全都可以照完。